여러분 혹시 땅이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땅을 갖고 계신 분 계십니까? 땅 있는 분들도 있고 땅이 없는 분들도 있겠죠. 집만 있는 분들은 집만큼 이제 땅을 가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땅이 얼마나 필요할까요? 땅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무조건 좋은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땅은 뭐 관심의 대상이 아닌 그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세계적인 러시아 문학가 그 톨스토이의 소설에 보면 우리가 사는데 땅이 얼마나 필요한지를 재밌게 한 얘기가 하나 있습니다. 많은 땅을 가지고 싶은 <coughs> 농부가 하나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소작농이에요. 땅이 없어요. 근데 땅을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욕심도 많아요. 근데 이제 그 지주라 그러죠. 당시에 그 땅 주인이 러시아의 땅이 워낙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땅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이 사람한테 땅을 주고 싶어요. 그래서 뭐라고 제안했냐면, 당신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어, 당신이 밟은 모든 땅, 하루 종일 다녀가지고 밟은 모든 땅을 당신에게 주겠다. 예, 그러니까 내일 아침에 오면은 이제 시작해가지고 그 땅을 제 시간 안에 들어오면 그 시간에 그 땅을 다 주겠다 그랬어요. 예, 아무도 안 좋아하시는데 땅 주는 거 좋은 일이거든요. 여러분, 만약에 정부에서, 이런 일은 절대 없겠지만, 정부에서 전주금암교회에서 출발해가지고 이십사 시간 동안 돌아다녀가지고 땅 밟은 땅은 다 여러분한테 주신다 그러면 반대하시는 분 계신가요? 혹시 난 죽어도 안 받겠다. 예, 없죠? 예, 그래서 이 사람이 땅 욕심도 있는데 땅을 준다고 하니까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엄청 좋은 거예요. 밤새 꼬박 이제 잠 한숨 안 자고 아침에 이제 땅 가지러 가는 거니까, 밟은 땅은 다 내 땅이니까. 그래가지고 출발해서 이제 이 사람이 걸었을까요? 뛰었을까요? 뛰는 거예요, 이제. 왜냐하면 뛰면은 몇 배로 벌 하잖아요. 여러분 같으면 안 뛸 것 같아요? 아마 난리 날걸요. 그래가지고 쫙 하고 뛰는 거예요, 이제. 밟은 땅은 내 땅이니까 이제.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쉬지도 않고 먹지도 않고, 아니 밥 먹을 시간에 뛰면 그게 몇 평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안 뛰는, 안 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쭉 하고 이렇게 하루 종일 돌아와서 제 시간에 딱 돌아온 거예요. 이제 뭘 갖게 됐어요? 땅을 갖게 된 거예요. 얼마나 많은 땅을, 얼마나 많은 땅. 예? 그 많은 땅을 돌아다녀가지고 뺑 넓게, 최대한 넓게 해가지고 돌아갔으니 얼마나 기분이 좋아요. 드디어 땅을 갖게, 그 넓은 땅을 이제 갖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이 하루 종일 뛰어다니면 다니면데 물도 안 먹었죠? 밥도 안 먹었죠? 쉬지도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땅을 갖게 딱 도착하고 잠시 후에 쓰러져가지고 심장마비로 죽었어요. 좋다 말았죠? 네. 근데 주인이 보니까 너무 불쌍한 거예요. 어? 그렇게 땅을 갖고 싶다 그래서 내가 땅을 줬는데 이제 하나도 못 갖고 죽었잖아요. 그래서 이 주인이 불쌍해가지고 하인들한테 무덤을 하나 파가지고 거기에 잘 모시라고 장례를 치러줬다 그래요. 여러분, 이 농부가 결국 땅을 얼마나 소유하게 됐습니까? 자기 묘자리 하나 갖게 됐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사람에게 땅이 얼마나 필요할까요? 톨스토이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많은 땅을 갖고 싶어하고 뭘 많이 갖고 싶어하고 막 그렇게 애쓰는데 자기가 보니까 얼만큼 필요해? 나중에 자기 묘자리 하나 땅 외에는 별로 필요가 없더라. 그런 얘기를 소설을 통해서 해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성도들에게는, 믿는 성도들에게는 땅이 필요할까요? 없을까요? 필요 없습니까, 여러분? 다 필요하죠. 땅이 다 필요합니다. 오늘 성경 이야기가 땅 얘기예요. 성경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에게 두 개의 땅을 소유하라 그랬어요. 두 개의 땅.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오늘 두 개의 땅 소유하라고 말씀하신 것 이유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고 하나님을 믿는 모든 백성들은 다 두 개의 땅을 소유하고 있어야 돼요. 우리는. 자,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두 개의 땅을 소유합시다. 그러면은 어떤 땅을 소유해야 될까? 첫 번째는 너희가 가서 차지할 땅을 소유하라 그랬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말씀 일 절입니다. 일 절. 자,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자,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이라 그랬죠.
아멘.
그러면 이 땅은 지금 주어지는 땅이에요? 주어진 땅이에요? 아니면 앞으로 주어질 땅이에요? 주어질 땅이죠. 그 무슨 땅이에요? 미래의 땅이에요. 근데 반드시 내가 갖게 될 그 땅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약속을 하셨는데 미래와 저 여러분에게 차지할 땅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얼마나 땅을 주실까요? 나중에 우리한테. 그 땅을 받고 흡족할 만큼, 아무도 그 땅을 받고 불만이나 아쉬움이나 이런 게 없이 여러분의 마음에 풍성한 은혜가 흘러넘칠 수 있을 만큼의 땅을 하나님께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예표가 출애굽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할 땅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우리가 하늘나라에서 갖게 될 땅에 대해서 얘기하신 적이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가 거처할 곳을 찾, 준비하러 가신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성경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에서 삼 절입니다. 자, 우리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내 아버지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들이 나중에 하늘나라 가면 뭐가 있어요? 거처가 있다는 거예요. 뭐가 있어요? 땅이 있는 거예요. 그게 다 준비되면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데리고 거기에 가셔서 그 땅과 집을 나눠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이기는 자가 돼서 하늘나라에 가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준비하고 계신 우리에게 차지하게 될 그 땅이 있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팔복에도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뭘 받는다 그랬어요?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고 계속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 두 번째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소유하라고 그랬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삼 절입니다. 삼 절. 자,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아멘.
아멘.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축복의 땅이에요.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세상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어디 있겠어요? 이, 이 비유인데 이거는 하나님의 은혜가 강물처럼 흘러넘치는 그런 땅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땅을 누구한테 줄까요? 이 땅은 우리가 장차 받을 땅이 아니에요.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지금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의, 하나님께 백성들에게 주시는 땅을 의미합니다. 이 땅을 누구한테 주실까요? 이 땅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하는데 모든 관심과 마음이 있다고 했잖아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해 수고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에게 이 땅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축구 좋아하시죠? 축구. 축구 다 좋아하시죠? 예, 축구 선수들이 있는데 누구 좋아하시나요? 이제 아시안컵이 이렇게 있는데 축구 선수 중에 저는 손흥민 선수 좋아합니다. 여러분 다 좋아하실 텐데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뭐라 그러냐면 축구 팬이라 그러잖아요. 그렇죠? 지금 제가 축구 얘기를 하니까 졸다가 깬 사람이 있어요. 남자 중에. 축구를 좋아하나 봐요. 예. 여러분 축구 팬 중에는요, 팬이 있고 덕후가 있다는 사실 여러분 아십니까? 그러니까 저를 포함해서 손흥민 선수 좋아하시는 선수 다 팬, 거의 다 팬이죠. 근데 그들 중에 덕후가 있어요. 덕후가 뭐냐 하면, 그러니까 우린 대부분 손흥민 선수 이제 아시안 그 컵이 하잖아요, 곧. 그러면 응원하고 경기 보면 이기면 좋고 박수 쳐주고 막 신나하고 지면은 기분 나쁘고 이런 팬이에요, 팬. 축구 보면서. 덕후는 그게 아니에요. 덕후는. 덕후는 그게 아니에요. 덕후는 뭐냐면 토트넘, 그 영국 토트넘 소속이잖아요. 그러면 손흥민 선수의 덕후들은 어떻게 하냐면 영국의 토트넘 거기 사이트에 들어가 가지고 유니폼을 사요. 한 개만 사는 게 아니에요. 계속 삽니다. 바뀔 때마다 사기고 연도 바뀔 때마다 사고. 그래서 그 유니폼 하나 되게 비싸거든요. 그 유니폼을 수십 개를 갖고 있어요. 수십 개. 한 번도 입지도 않아요. 입지도 않은 유니폼을 수십 개를 갖고 있어요. 굿즈라 그래가지고 손흥민 선수한테 관련된 여러 가지 제품이 막 나와요. 그러면 다 삽니다. 예. 그 다 그거 하나 사면서 무슨 천하를 얻은 것처럼 좋아하면서 그걸 사요. 예. 그리고 한두 개를 사는 게 아니라 여러 개를 삽니다. 그리고 살 때마다 너무 행복해요. 그걸 하나 사는 게 막. 근데 이 사람들이 부자는 아니에요. 부자도 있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않아요. 직장인들도 많아요. 그런데 그, 그걸 하나 사는데 자기가 돈을 아끼고 아끼고 아껴서 그걸 사는 거예요. 근데 그걸 살 때마다 너무 행복해. 그 진짜 덕후들은 어떻게 하냐면 진짜 열심히 사람들 있잖아요. 토트넘 팀이 손흥민 선수가 경기하는 영국이잖아요. 영국. 영국에 갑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축구 보러 영국 많이 가요. 가가지고 영, 여러분 비행기표가 얼마인지 아세요? 이삼백만 원씩이에요, 한 번에. 근데 가가지고 영국 가서 밥 먹고 그리고 그 다음날 축구 보고 그날 저녁에 와요. 영국까지 갔다가. 예. 예, 우리 교회는 아마 없을 거예요. 아마 이런 사람 많습니다. 근데.
토트넘 경기가, 손흥민 선수 축구 경기가 다 새벽에 많이 열려요. 왜냐하면 거기는 유럽이고 우리는 한국이니까 새벽 한 시, 새벽 두 시, 새벽 네 시 막 이렇게 열려요. 저는 손흥민 선수 팬인데 한 번도 일어나서 본 적 없어요. 왜냐하면 저는 팬이지 덕후는 아니에요. 덕후들은 어떻게 할까요? 다 일어나 있어요. 아주 난리가 납니다. 네. 네. 자기가 좋아하는 운동선수, 자기가 좋아하는 연예인, 가수, 아이돌 위해서 돈과 시간과 열정을 쏟는 사람들을 덕후라 그래요. 여러분, 손흥민 선수나 연예인들이 팬을 좋아할까요? 덕후를 좋아할까요? 팬도 좋아하는데 누굴 더 좋아하겠어요? 덕후를 조-, 좋아하겠죠. 그래서 덕후를 찐팬이라 그래요. 찐팬, 진짜 팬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일에 다 관심이 있습니다. 한 사람도 이유 없이. 그렇죠. 관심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당연한 거죠. 그런데 여러분은 팬입니까? 덕후입니까? 여러분 팬입니까? 덕후입니까? 해외 선교사님들 계시잖아요. 어, 해외 선교사님들도 보면은 어, 팬이 있고 덕후가 있는 거예요. 저 혼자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생명을 걸고 이 선교를 위해서 순교하겠다는 마음을 오신 선교사님들은 한 가지 특징이 하나 있어요. 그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언어입니다. 언어. 그러니까 선교사님, 내가 이 선교를 통해서 하나님 주신 사명을 통해서 내가 순교할 각오를 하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이 선교하는 선교사님들은 백 퍼센트 그 나라 언어를 합니다. 왜냐면 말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선교사님이 그 언어를 못하고 선교할 수 있어요, 없어요? 못하죠. 예. 근데 가끔 어떤 선교사님들은 그 현지에 가보면 언어를 안 하는 분이 있어요. 그럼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이분은 덕후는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사명감으로 순교를 각오하고 이 선교를 위해서 자기 생명을 다할 모든 선교사님들은 다 그 언어를 마스터하는 것을 제가 선교지 가서 많이 보게 됩니다. 예전에 스코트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계셨는데, 이분이 이제 선교를 가기로 해서 원주민 언어를 다 마스터한 다음에 그 선교지로 갔어요. 그래 가가지고 이제 그 지역에 가가지고 마을 입구를 딱 들어가다가 그 원주민들을 만났어요. 근데 이 원주민들이 그 부족이 외부인에서 되게 적대적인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딱 도착했는데 딱 잡힌 거예요. 그러더니 창을 마을로 끌고 가가지고 남자들 쫙 서가지고 창으로 이 사람을 이제 죽이려고 다 그러는 거예요.
선교사님이 자기를 생각해보니까 너무 한, 한심한 거예요. 아니, 내가 이 언어 배우려고 지금 몇 년 동안 고생하고 선교 신학교 나오고 그리고 내가 이 선교를 가기 위해서 그렇게 준비한 게 십 년도 넘어가지고 준비해서 선교를 이제 막 도착해서 마을에 도착했는데 복음 전하는 거 한마디도 못하고 예수 믿으라는 소리 한마디 못하고 여기서 죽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선교사님이 너무 억울한 거지, 자기가. 너무 억울하잖아요. 아, 그래서 아, 나 어차피 오늘 이제 창에 맞아 죽을 것 같은데 나 이 사람들한테 내가 여기, 여기에 선교하러 왔으니까, 이분이 바이올린을 잘했나 봐요. 바이올린하고 하면서 내가 찬양이라도 한번 부르고 하나님을 전하고 내가 죽어야겠다. 그래서 바이올린 딱 꺼냈어요. 이 사람들은 창 들고 지금 죽이려고 하는데 다 쫙 있는데 마을 사람들 다 구경하고 창을 하나, 그 바이올린을 꺼내가지고 이제 바이올린을 키면서 거기서 찬양을 불렀다네. 무슨 찬양이냐면 주 예수 이름 높이어 다 찬양하여라 금면류관을 드려서, 이 찬양 다 아시죠? 이 찬양을 거기서 부른 거예요. 일 절 부르면 죽일까 했더니 일 절 부르면 안 죽었어요. 이 절 부르면 죽을까 했더니 이 절도 안 죽었어요. 삼 절 부르고 사 절까지 부르면 사 절이 다 끝났는데 안 죽은 거예요, 자기가. 그래가지고 눈을 두 눈 다 뜨지도 못하고 한쪽 눈만 살짝 이렇게 떴다 그래. 이렇게 살짝 이렇게 눈을 떠보니까 그 원주민들이요, 창을 다 내려놓고 그리고서 자기 찬양을 앉아서 듣고 있더라는 거예요. 깜짝 놀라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그 이제 찬양 끝나고 나서 딱 멈추니까 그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면 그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한 그분이 누군지 좀 알려달라는 거예요. 자기들도 그분을 경배하고 싶으니까. 그리고 그 사, 그분의 이름이라도 좀 알려달라고. 그래서 우리가 그분을 경배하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눈물이 글썽글썽 하면서 그렇게 하더라는 거예요. 누가 역사하셨을까요? 성령이 역사하신 거죠. 그래서 이 스코트 선교사님이 이제 오늘 내가 <laughs> 마지막이라 그리고 거기서 찬송 부르다 죽으려다가 거기서 몇 년 동안 그렇게 선교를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땅이 무슨 땅이 됐어요? 축복의 땅이 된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그 스코트 선교사님이 그 원주민 언어를 못했잖아요. 만약에 영어로 찬양했으면 알아들었을까요? 절대 못 알아듣죠. 근데 그 원주민 그 언어를 통해서 그 찬양을 한 거잖아요.
아마 이 언어를 못했으면은 이 선교사님은 거기서 순교했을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요, 제가 질문 한번 해볼게요. 이 스코트 선교사님은 팬입니까? 덕후입니까? 이 스코트 선교사님 팬이에요? 덕후예요? 덕후죠. 이 선교사님들의 소원이 뭐겠어요, 여러분? 이 선교사님들의 축복이 뭐예요? 내 선교지가 있는 거예요. 모든 선교를 떠나는 선교사님들의 꿈이 선교지가 있는 거예요. 거기 교회를 짓고 센터를 짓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선교지가 있는 건데, 이 선교사님이 덕후가 돼서 선교를 가니까 하나님께서 이 선교사님에게 축복의 땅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여러분 팬으로 신앙생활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덕후로 신앙생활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누구에게 축복의 땅을 주실까요? 축복의 땅은 이 땅에서 우리가 누리는 이 땅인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리는 땅이 그 축복의 땅인데, 하나님은 누구에게 이 땅을 주실까요? 여러분, 우리는 덕후가 됐어 여러분 축복의 땅을 소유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예배도 주일 예배만 나오지 마시고 오후 예배도 오시고 수요 예배도 참석하시고요. 이제 코로나 다 끝났잖아요. 봉사도, 설거지 봉사도 좀 하시고, 주차 봉사, 차량 봉사, 찬양대, 찬양단, 지금 교회 각 부서가 봉사자들이 모자라서 지금 얼마나 지금 봉사자들을 찾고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언제까지 교회를 팬으로 다니시렵니까? 언제까지 신앙생활을 팬으로 여러분 구경만 하시려고 하십니까? 올해는 꼭 덕후가 되어 신앙생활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덕후로 신앙생활하면 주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에게 축복의 땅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재직과 또 기관의 헌신자로 또 각 부서의 헌신자로 오늘 임명받으신 성도 여러분, 여러분 오늘 올해 일할 때 각 기관과 부서를 위해서 일할 때 여러분 팬으로 헌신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덕후로 헌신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꼭 덕후로 헌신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일 년 동안 덕후가 돼서 여러분의 시간과 물질과 그리고 모든 열정을 다해서 헌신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축복의 땅을 여러분에게 선물로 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올 한 해 이제 팬의 신앙에서 덕후의 신앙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일에 순종해서 헌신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축복의 땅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